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토요일인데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실까요? 뭐 궁금하기도 하고 날도 약간 쌀쌀해지기도 합니다. 뭐 며칠 있다가 뭐 눈이 온다나 또 이런 소식도 있는데요. 아무튼 여러분 그 겨울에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이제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뭐 잘 알고 있겠지만 이제 필리핀 사람이 이제 한국에 있을 때, 필리핀 사람이 한국에 있을 때 이제 한국에서 그 먼저 혼인신고가 가능한 혼인요건 인증서도 받을 수가 있고, 또 이제 그 한국에서 혼인신고한 뒤에 필리핀 현지의 혼인신고도 한국에서 이제 가능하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필리핀 그 혼인신고를 이제 신경 쓸 게 아니라 이런 그 절차상의 문제는 뭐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공부를 하면 대강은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세밀하게 뭐 우리말로 디테일하게 공부하기는 굉장히 어렵죠. 왜냐하면 이것을 어떤 사람이 강의를 해주거나 이제 그러한 그 절차, 진행 절차를 알려주지는 않죠. 알려주면 자기가 이제 그 뭐라고 할까요? 뭐 돈벌이가 잘 안 된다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잘 안 알려주죠. 저는 이제 그 과거에 필리핀에 이제 살았었기 때문에 필리핀의 내용, 뭐 자세한 내용을 좀 알고 있다. 남보다는 조금 현실적으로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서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가 조금 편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필리핀 결혼은 필리핀에서부터 하는 것이 좋지만, 이제 필리핀 배우자 되실 분이, 필리핀인이 이제 한국에 계실 경우에는 한국에서 이런 모든 절차를 진행하기가 굉장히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필리핀에서 이제 그 뭐 투자 비자로 왔거나 어떤 유학생으로 왔거나 또는 뭐 그 계절 근로자로 왔거나 또는 그냥 뭐 E9이라는 비전문 취업으로 왔거나 기타 회사에서 파견 근무를 왔거나 뭐 아니면 그 정부 공무원으로 이렇게 왔거나 어떤 것을 왔든지 간에 91일 이상 한국에 체류를 하신다면 외국인 등록이 돼 있어서 이분들은 아주 신분이 확실하죠. 확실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럼 불법 체류자는 어떻게 되느냐? 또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거예요. 사실은 이제 합법 체류자와 불법 체류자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결혼에서는 합법 체류자와 불법 체류자의 차이를 두지 않아요.
다만 이것은 행정적으로 행정벌을 받는 우리나라 출입국 관리법에 적용은 되지만 이제 혼인신고를 하는 데는 그 차이가 없다. 그렇다면 필리핀 배우자 되실 분이 이제 한국에 계신다. 그 필리핀 사람과 내가 결혼을 하고 싶다 하면 여러분들이 필리핀 갈 필요가 없죠. 필리핀 분이 한국에 있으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제 필리핀 분은 필리핀에서 가져와야 될 서류를 가족들에게 위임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뭐를 위임을 하느냐 하면 현지에서 미혼증명서를 보내오세요. 그 다음에 출생증명서를 보내오세요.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이제 한국으로 보내옵니다. 이제 한국에 있는 필리핀 사람한테. 그러면 이제 그거하고 필리핀 분의 이제 여권이나 필리핀 아이디 카드라고 하죠. 우리로 말하면 이제 그 주민등록증 뭐 이런 거가 이제 필요한데, 뭐 그런 거 있으면 더 좋고, 또 그게 없어도 여권이 있으면 뭐 국적이 증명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것은 이제 왜 이런 서류들이 필요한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한국에 주재하는 주한 필리핀 대사관에서 혼인요건 인증서를 발급하기 위한 그 문서 확인 절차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진짜 미혼인지 아니면 현재 혼인이 돼 있는지 이걸 따지는 거예요. 필리핀은 이혼이 없잖아요. 전 세계에서 이혼이 없는 나라는 필리핀 나라밖에 없어요, 이제. 그렇다면 이혼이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필리핀에서 혼인신고가 돼 있다면, 예, 한국의 혼인신고 자체는 안 되는 거예요. 이혼이 없는 나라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분은 이혼이 실질적으로 그 사람하고 안 살아. 안 살지만 혼인신고가 돼 있으면, 네, 가토릭 법에 의해서, 예, 다른 사람과 이제 혼인이 안 되는 뭐 이러한 상황이 아직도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시대의 흐름을 좀 뒤쫓아간다. 빠르게 방향 시대의 흐름과 같이 동행할 수 없다. 좀 처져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전에 대통령 두테르테죠. 예, 검사 출신. 예, 그 친구가 그 이혼법을 강력하게 만들려고 했지만 결국에 만들지 못하고 물러났죠. 예, 물러나고 지금 다른 대통령이 지금 들어가 있죠. 젊은 대통령. 자, 그러면 이제 필리핀은 그런 상황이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한국에서 혼인신고가 가능하냐, 어떤 방법으로 진행하냐, 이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필리핀인이 한국에 있다면 같이 혼인신고가 꼭 해야 되겠다, 이 사람하고. 그럴 경우엔 뭐 저희 사무실에 연락을 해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 직접 모시고 주한 필리핀 대사관에 가서 뭐를 합니까? 신청을 해야죠. 예, 그 신청은 제가 요 잠깐 그 서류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이제 좀 헷갈리시니까, 예, 저도 안 헷갈리게 여러분들께 이제 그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필리핀은 좀 특이하다. 예, 특이하다. 그 모든 문서에 이렇게 여기 그 우리 운동화 끈에 매는 것처럼 구멍을 빵 뚫어서 모든 문서를 뭡니까? 합해져 있습니다. 하나라도 이 중간에 떨어지면 그 문서는 못 쓰는 문서가 되는 겁니다. 과거에는 여기다가 레드 리본, 빨간 리본을 맸었어요. 과거에는. 그래서 이 문서 자체를 레드 리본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했었죠. 그런데 지금 이제 이렇게 필리핀 대사관에서 발급한 것은 무엇이냐? 여러분 보시면 되잖아요. 인적사항 나올까봐 제가 이렇게 가린 거예요. 자, 이게 뭐냐? 이게 바로 대한민국에서 혼인을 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 필리핀 법상 혼인을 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 이 사람은 혼인할 수 있는 사람이다. 다시 말하면 혼인 요건 인증을 해주는 거죠. 예, 여기에는 혼인을 하는데 하자가 없다는 내용으로 그 증명서입니다. 그러면 이게 한 장이냐? 그렇지 않아요. 이제 여기에 이제 대략적으로 보면, 예, 이런 문서들이 있죠. 이렇게 쭉 이거 뭐냐? 이게 이제 그 신청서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한국 사람 누구랑 혼인을 하겠다는 신청서를 먼저 필리핀 대사관에서 작성한 겁니다. 그럼 작성을 한 것을 여기다 다 보내주죠. 그 다음에 이제 필리핀에서 가져온 거 있죠. 요거는 한국에 있는 필리핀 대사관에서 한 것이 아니고 필리핀에서 보내온 거죠. 아포스티유. 예, 뭐의 아포스티냐? 예, 뭐의 아포스티유예요? 현재 이 사람이 미혼 상태이다. 미혼 상태. 미혼 증명서입니다. 요것은 PSA라고 여기에 잘 안 보이죠? 요게 PSA라는 게 이제 통계청에서 발급한 미혼 증명서여야 됩니다. 통계청에서 발급한 미혼 증명서입니다. 그럼 또 하나 있어요. 또 복잡하죠? 요것도 이제 아포스티유인데 뭐에 대한 아포스티유냐? 출생증명서에 대한 아포스티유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몇 년 몇 월 며칠 어디서 출생하고 뭐 단태안지, 쌍생안지, 세 쌍둥이 아인지 그런 기록들이 여기에 쭉 출생증명서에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앞뒤로 이제 두 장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뭡니까? 필리핀 분의 여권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필리핀 분의 여권. 왜 제가 자세히 여러분들에게 못 보여주냐? 인적사항 때문에 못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이 문서를, 이렇게 받은 이 문서를 전체적으로 다 번역을 해야 돼. 이 전체 8장인가요? 예, 이걸 다 번역을 해야 됩니다. 어느 언어로? 예, 한국어 언어로 번역을 해야죠. 그래서 번역을 하고 번역자 확인을 하고, 그래서 그것을 예, 혼인신고서 양식에 써서 어디다가 내요? 예, 전국에 있는 시, 군, 시청, 군청, 구청, 읍사무소, 면사무소 어디에서든지 혼인신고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혼인신고를 한 뒤에 오, 그러면 다 끝났다. 다 끝나지 않았지요. 필리핀 현지에 혼인신고를 해야죠. 예, 현지에 혼인신고를 안 해도 되죠. 한국에 있을 때는 안 하고 그냥 비자 신청을 해도 되죠. 그렇다면 네, 불법 체류자 비자 나올까요? 안 나오죠. 합법 체류자 나올까요? 합법 체류자 나오죠. 합법 체류자일 경우 문제가 없죠. 한국에서 한국에만 혼인신고하고 결혼 비자 F6로 변경이 가능하죠. 그러나 이제 불법 체류자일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불법 체류자일 경우에는 현지에 혼인신고가 반드시 돼야 되죠. 예, 필리핀의 혼인신고. 그럼 이제 혼인신고를 어디서 합니까? 주한 필리핀 대사관에서 혼인신고가 다 가능합니다. 현지의 거 합법 체류자든 불법 체류자든. 그럼 현지에 혼인신고 해놓고 불법 체류자는 자진신고 기간에 본국으로 가서 그 다음에 이제 결혼 비자를 받아서 오시면 되죠. 그런데 불법 체류자는 아쉽게도 이제 바로 비자를 주지 않죠. 그것은 우리가 기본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필리핀의 그 혼인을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이 뭡니까? 정말로 잘 몰라요. 행정사님들도 그렇고 변호사님들도 그렇고 이게 잘 알 수 없는 거예요. 자기가 몸으로 부딪혀보고 자기가 그분들을 모시고 가서 직접 모든 것을 해보지 않는 이상 잘 몰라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주한 필리핀 대사관을 몇 번 가야 되느냐? 최소한 2번을 가야 됩니다. 2번.
처음에 한 번은 이렇게 이제 그 신청을 하러 가면, 그것을 가지고 신청을 하러 가면, 예, 그 다음에 이제 한국 남성이든 한국 여성이든 이 사람도 필리핀에 혼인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어디서 파악을 한다? 필리핀 통계청에서 확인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확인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확인이 된 뒤에 어떻습니까? 이제 다시 두 사람을 불러서 예, 이렇게 이제 작성해 놓고 가야죠. 전부 이제 신청을 해 놓고 이제 제대로 하면, 예, 되는데, 이게 기간이 보편적으로 과거에는 한 3일 후에 해줬는데 지금은 안 해줘요. 2주 후에 오라고 그랬죠. 2주 후에. 그래 2주 후에 가면 이렇게 이제 문서를 줍니다. 한국에서 혼인신고할 수 있도록, 예, 그 문서를 가지고 한국에 혼인신고를 한다. 이런 절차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필리핀 분과 이제 혼인을 한다. 예, 이런 분이 있죠. 왜냐하면 이제 필리핀 분들은 선천적으로 그 뭡니까? 성격 자체가 느긋하고 대부분 착합니다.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인 분들이 많이 선호하죠. 많이 선호해서 이제 혼인을 하게 되는데, 예, 그렇게 되면 이제 한국에서도 뭐 아기 낳고 잘 사는 분들이 더 많죠. 물론 중간에 헤어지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 숫자가 굉장히 적다. 필리핀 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필리핀 사람들을 이제 선호한다. 뭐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혼인 과정은 이런데, 그러면 우리가 행정적으로만 하느냐? 그렇지 않잖아요. 이제 뭐 결혼식도 할 거고 또 뭐 웨딩 촬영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결혼식 하겠죠. 그리고 또 필리핀 현지에 가서 결혼식을 또 할 수도 있잖아요. 필리핀의 결혼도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냥 혼인신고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결혼식을 또 합니다. 그래서 필리핀에서부터 하는 결혼이 아니고 지금은 한국에 필리핀 사람이 있을 때 어떻게 이런 절차를 거쳐서 하느냐 하는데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필리핀인과 한국에서 혼인신고를 한다면 또 결혼에 관해서 물어본다면 여기에 전화번호로 연락을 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에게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